자, 그럼 요원 구성부터 살펴드리겠습니다. 일단 소리 선수는 본인 스스로 제트 one tool이다. 그리고 제트가 어렵지 않기 때문에 방송에서 내가 좀 보여주겠다라고 얘기를 해놨는데 이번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갈 것 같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좀 제트가 나올 만한 전장이 좀 많이 픽이 되기도 했고요.
그렇죠.
워낙에 교전의 완성도를 이, 그 밖에 외의 영역은 좀 더 잘할 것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네, 일단 소리가 기다리고 있거든요.
야, 아, 그림 좋죠?
타이밍이 어, 빠져나올 수 있나요?
아, 근데 이게 피해망상 때문에 아,
아,
안 됐습니다.
피해망상 연계 좋았는데 아 나가는 방향이 잘못됐어요.
아, 근데 스피어가 확실히 트레이드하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NanKong이 버텨주려고 했는데 이거는 좀 그림이 이제 사이트 진입이 어려운 상황이라 많이 스피어 쪽으로 기울었죠.
맞아요.
들어갔을 때 에임을 분산해서 찍고 들어가는 에임 자체도 그러니까 숙련이 좀 되어 있어요 지금.
확실히 짰다. 이게 좀 보이죠.
어, 지연.
네, 아, 지안. 라쿠나가 들어와서 교환했지만 바로 뒤에서 Yamzzi가 끝내버립니다.
네. 한 명을 남기고 C로 가는 선택도 있지만 A main에 뛰어나온 걸 알기 때문에 여기 먼저 잡아먹자라는 사인이 나온 것 같아요. 인도하는 빛, 와,
와,
아, 그리고 뒤쪽에서 어, 그런데 HakuNa가 중앙 쪽에서 세 명을 다 잡았어요?
길게 빠져가지고 예, 반응이 늦었어요. 음.
어, 그리고 머리 보여요!
아, 이런 게 이제 난전이죠.
어?
네.
그냥 이제 여기 가까운 데서 그냥 하고 안 진다는 마인드죠.
이 대 일이라서 총기 차이도 있습니다.
어?
그런데 그 와중에 NanKong이 한 명 더 데려갔어요?
네. 그러니까 제가 왜 그런 C설에 대한 얘기를 했냐면 어, 어 예.
네. 어, 어, 예, 어.
이게 총이 길기 때문에 사실은 이번 라운드로 졌을 때는 좀 세게 맞을 수 있는 건데 ZIAN 선수의 저 지진강타 이게요.
아, 지진강타가 빨리 올라와서
그래서 제가 왜 어떤 말씀드렸냐면 Healing 선수가 저지를 샀다는 건 공격인데 지진강타로 나는 진입은 될 거다. 그럼 상대의 retake를 저지로 틀어막겠다.
네.
그러니까 애시당초 buy 라운드 그 총기를 구매할 때부터 모든 그림을 그리고 구매한 거죠, 이거는.
그렇죠. 아, 계획이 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고요.
사실 스피어 게이밍이 삼 라운드에 이만한 총기 투자, 자금 투자를 하는 게 썩 좋은 그림은 아닌데 어쨌든 연습한 tactic이 있고.
아, 저지!
아, Healing!
아,
두 명. 이렇게 네, 이렇게 되면 정말 그 플랑 선수 샷건계 추기경 이분 이 선수가 어?
NanKong도 내려갑니다. <laughs>
샷건 마스터 난데 어, SeoEun을 위해서 연기 많이 하네요, ZIAN 선수가. SeoEun을 위해서 계속 메인에 나와서
어 근데 SeoEun 눈 멀었고
그렇죠.
눈
지한 선수가
garage에서 나온 사람도 몰라요.
멀었는데 있는지 몰라서
아, 지금 킬 그리고 추가 킬!
서은이 쓸어담습니다.
이렇게 이건 완전 ZIAN thank you.
야,
예!
너에게 보답한다.
서은이 triple kill!
예.
이게 팀플레이죠.
야, 근데 저런 셋업을 두 각을 다 보는 이런 플레이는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네, 상당히 중요한 곳을 지키고 있는 Yamzzi인데 지금
그리고 어 근데 굳이
어, 굳이 할 필요 없거든요.
봤습니다. 확인했어요. 확인했고요.
굳이 나갈 어 근데 굳이 나갈 필요는 없었는데
두 명이에요.
먼저 해줄 필요는 없는데.
이번에도 HakuNa가 먼저 킬을 만들어내긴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그래서 그러다가 이제 A를 급하게 되는데 이걸 지면 이건 꼬인 거예요.
아, 이러면 스노우볼이 구른 거죠.
네.
예, 그러니까 원래 Yamzzi 선수가 수비적으로 그냥 있었으면 이렇게 급하게 안 들어갈 수도 있는 거였는데
YuH4 선수가 트리플 kill.
어,
어,
와!
YuH4.
쿼드라!
스택스 그게 뭔데 했던.
예, 어이가 이게
이번에도 체크가 됐고요.
자, 그냥 garage push 갈리죠.
어, 이거 난리 났네요.
그렇죠. 차고 쪽 밀고 들어옵니다.
네, 어 가야 돼요.
어, 많이 긁혔어요. 에버는 여기까지.
여진에 뭐 다 터져가지고 본인도 알았어요. 간다.
양키 쪽은 HakuNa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HakuNa가 안 져요.
아, HakuNa.
오늘 교전 너무 좋은데요,
오!
HakuNa.
HakuNa!
어, HakuNa, 오 좋은데요?
ZIAN까지 잡아냅니다.
자, 이번에
NanKong이
아, 저 타이밍에 또 피해망상.
어, 피해망상 잘 들어갔어요.
오,
아, 근데 사고를 못 밀면 라인 자체가 되게 안 좋죠.
그렇죠. 힐링이 앞에서 또다시 킬을 만들어내면서요.
트레이드, 예.
하늘의 마무리입니다.
아니 들어오지 말아라.
소리 내주고 있죠.
어.
부담됩니다. 이렇게 되면요. 저지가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진짜 드론의 저지가, 아, 저지의 드론이 저렇게 터지면 진짜 뭐 어떻게 가야 되지?
어, 어, 아니
아!
데미장식
데미장식!
잠깐만요. 이거 완전히
어?
못 가죠.
오늘 예 오늘 영업 끝났습니다라고 멘트 친 거랑, 야 힐링.
이거 못 지나가죠? 쏴요? 와! 힐링!
샷 다 내려.
예.
예, 그냥 셔터 내렸죠 사실. 이거 뭐 저지만으로도 셔터 내릴 수 있었는데
오늘 영업 종료.
그렇죠.
맞습니다.
데미장식 사운드가 나온 이후로는 <laughs> 뭐 대놓고 내렸죠.
확실하게 네, 빠르게 영업을 마감하는
자, 이번에도 사이트 장악 성공하면은 황혼으로 버틸 생각 하겠죠.
어우.
HakuNa는 항상 분전을 해주고 있긴 합니다.
아, 근데 이게 HakuNa 빼야 돼요.
어, 근데 이거 예
아, 이러면
오!
자꾸
자부
잡고 뺐어요.
뺐어요 HakuNa.
<laughs> 자, 이 와중에 아, 킬 진짜 잘 만드네요, HakuNa.
그러니까 이런 라운드는 이겨야 된다는 거죠. 이 정도로 진짜 오멘은 바로 퇴근했지만 HakuNa가 둘을 잡고 retake가 되는 과정인데
맞아요.
아, 근데 진입각을 못 잡고 있어요.
네, 이번에도 힐링이 앞쪽에 있었습니다.
연막샷 서운 더블.
자, 많이 긁혔어요.
어, 위에 스킬 좋았어요.
피해망상. 오!
오, 이번 라운드 일단 가져오는데 성공을 하긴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설치를 허용하는 것 자체가 약간은 불리한 싸움을 좀 계속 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시고요.
음.
그렇죠.
그래서 지금 결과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그래도 피해망상 긁으면서
메인 쪽! 자, 두 명 들어오면서요.
이번엔 그래도 그림이 다릅니다.
어, 에버! 근데
어.
하늘.
하늘이 오, 이야.
어!
그래도 찍어줬고
자, HakuNa 생존 중 여전히
야, 근데
시간이
힐링 혼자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힐링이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근데 힐링이라서
예, 시간이 아.
아!
야, 힐링이 확실히 알고 있었어요.
힐링이라서 <laughs>
이거 어차피 시간 애매해서 어, 내가 백업해야 할 필요가 없다.
야, 축포까지.
이거 지한까지 자꾸 탔잖아요.
끝까지 숫자를 줄이면서 이제 retake 각도 많이 만들어줬고 HakuNa 선수가.
아, 백업 빨라요.
그렇죠. 자, 피스톨 라운드 이번에 빠르게 C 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예. 불리한 자리였어요.
아, 근데 스피어 잘 들어오고 있어요.
아, 근데 이거는 백업이 너무 빠른데요.
쉬지 않고 아,
와, 힐링!
힐링 벌써 두 명째 소리마저 처리 끝났습니다. 스파이크 드랍이에요.
자기 팀을 디딤돌 삼아서 계속 들어올 수 있게끔 싸움을 유발했거든요. 그게 가장 큰 차이점인 것 같아요 지금.
예. 그래서 설치 전에 모두 잡아낼 수가 있었고요. Yamzzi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세 명이에요.
굳이 싸워주지 않죠.
아, Yamzzi. Yamzzi가 아주 대놓고 걸리는데요.
<laughs>
<laughs>
아, 이러면 스파이크 위치 약간 애매해질 수 있는데 C로 돌리나요?
그래도 그 와중에 소리 선수가 조금
아니,
네. 여,
뭘 만들 수 있는데
여진으로 뽑기 한 다음에 당연히 반대편으로 뛰는 사운드 듣고 섬광폭발로 잘 나갔어요.
근데 소리 선수의 위치도 들켰고 C 사이트 setup이 들어오는 것도 확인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HakuNa는 이 와중에 kill을 만들어내고 있긴 합니다만,
어우. 와, HakuNa 근데 여기서 잡힐 것 같은데
아,
예,
이러면 이제 소리가 다 해야 되거든요. 소리가 하나.
소리가 짊어진 게 너무 많아요.
맞아요.
예, 근데 이게 앞뒤고 어,
근데 하늘,
어?
어 이건 조금 의외인데요?
네, kill 하나 만들어놨고요. 소리!
어?
예, 위치를 알았을 건데 저걸 저렇게 갔어요?
네, 세 명째. 자, 이러면
근데 스파이크 위치가?
이거 배짱 해체, 배짱 해체 할 것 같아요.
이 대일. 어, 반해체 넘어갔어요.
어?
반해체 넘어갔어.
배짱 해체 할 것 같아요.
이거 이거 설마요!
아, 이대로 끝나나요?
아!
하, 이렇게 끝납니다.
왜냐면 이거 이거 말고는 없다라는 걸 느끼고 그냥 붙은 건데.
아, 잘했는데.
아,
Healing 선수가 이십일 kill, 그리고 팀은 지는 와중에 HakuNa 선수가 십오 kill을 기록을 했습니다.
아,
와, 사백이십오.
<laughs>
십삼 대 이인데 삼백십 HakuNa.
와, 그쵸. HakuNa 대박이죠, 진짜 대박이고.
HaKuNa의 점수가 정말 대단하고요. 예.
사백이십오에 퍼블 다섯 번.
근데 이번에는 어쨌든 어센트가 본인들이 택한 전장은 아니지만 정말 tactical 에프피에스에서 교과서라고 할 수 있는 그런 map이거든요, 어센트가. 그래서 딱 여기서 뭔가 다 잡고 갈 수 있다면 충분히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힘 세게 주죠. 피해망상하고 제로 포인트.
네. 자, 말씀하신 대로 좀 많은 투자를 보여주면서요.
와, 이거 뭐
B 사이트 쪽으로
지금 일단은 예, 어, 근데 NanKong이 일단은 잘 자, 어, 좋아요.
들어갑니다. 오, HakuNa!
어, 어 이거 사이트에서 잘 버텨주기만 하면 결국은 retake 됩니다.
그런데 HakuNa가
뒤를 잡아서.
아, 근데 HakuNa가 진짜 보물이긴 하네요.
네, 세 명을 모두 쓸어 담았습니다.
예.
설치가 안 됐기 때문에 의미가 없습니다. 가서 일 kill 만들어내고 이
그래도 얌찌다.
어,
kill!
내가 얌 찌다.
얌! 얌찌! 아, 장전 중!
어, 너, 자, 어, 잠깐만요.
일단 생존이에요.
너, 어,
얌찌!
어,
얌찌가, 어우, 와우.
와, 이 와중에 세 명을 데려갔어요.
어, physical 확실히 보여주는데요.
<laughs>
경기는 졌지만 그리고 이전 라운드에 또 이제 그 얌찌 선수의 위치도 있었기 때문에 변수를 다
와,
어,
지우고 오는 거죠.
<laughs> 네 명을 한꺼번에.
NanKong. 예.
자, 모두 정리했고요. 그리고 뒤에서 소리 선수가 마무리를 짓습니다.
와, 팀의 그 사이가 굉장히 좋네요.
근데 얌찌가 후방을 지키고 있는 상태예요. 근데 HakuNa가 Healing을 잡았어요.
어, 이러면은 스피어 게이밍은 앞으로 밀고 나갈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본인들 뒤에 많다가 브리핑이 됐으니까.
네, 어, 이게 확인하려다가 얌찌!
어, 아, 너무 길게 peeking했어요. 얌찌가 중요합니다. 봤고요.
그렇지.
자, 일단 버팁니다.
어, 잠깐만요.
일단 버텨요.
근데 버티는 게 중요해요.
하나.
버티는 게.
에버의 체력도 많이 없는 상태.
아,
근접해서 아, 일단 잡아내긴 했습니다.
그러니까 먼 쪽 예사하다가 예상 사격하다가 앞쪽에서 이제 못 따라갔고
네.
어, 지한.
총을 좀 많이 떨구는데요. 예.
그러니까요. 자, 두 명이 다운되어 있는
네.
아, 이 정도면 뭐.
스피어인데 에, 두 명까지.
예.
그래도 레이즈를 할 때보다는 조금 난이도가
어, 성우 선수
어, 보인.
있을 거예요.
성우 많이 놀랬어요.
네.
잘 뺐죠.
어, Seoeun이 여기서 시간만 끌어줘도 되거든요.
두 명이에요. 우와!
와!
어!
자, 긁어내면서 일단 생존. 그리고 얌찌가 처리합니다.
야, 얌찌가
야, 이게 SeoeuN 선수가 무리 안 하고 Yamzzi 선수를 불러내가지고.
그쵸. 근데 mid 정보 계속 쥐고 있는 건 어센트에서 상당히 좋긴 합니다.
그렇죠.
네. 자, 헤븐의 소리입니다. 메인 쪽으로 들어오는데 YuH4 많이 긁혔어요.
근데 줄,
와, 쿠나와 소리!
어, 잘 싸우는데요?
이러면 스파이크가 약간은 좀 애매해질 수 있겠습니다. 일단 메인 쪽으로 밀고 들어올 생각인 것
어, 진짜 공격적이에요, 자리.
하나, 어!
같은데 HakuNa가
아, 근데 HakuNa도 반응이 되게 좋네요.
네, 이 와중에 한 명 데려갔습니다.
예.
ZIAN 일단 들어와 있는 상태 혼자 남아 있습니다.
총구가 보일 거라서.
지안은 그냥
맞아요. 자, 한번 긁어보고요.
혼자 줄이는 거에 만족해야죠.
네, 스파이크는 이미 drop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내려오면
어, 할만한데요?
와,
할만합니다.
이거 할만해요.
그렇습니다. 어, 먼 쪽.
진짜 할만해요.
오, 예,
아,
아우, 이거 에버 선수 <laughs> 바로 잡혔으면 진짜.
에버가 그냥
일단 뭐 추적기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이거 몸으로 먼저 보는 건 안 되고, 예, 수비 추적기 말고 공격 추적기.
네.
어, 잠깐만요. 이거 그냥 가는 거는
자, HakuNa, 하쿠나예요.
아,
아, 어, 근데 못 잡았어요. 아, 근데 이거 진짜 리스크, 예, 너무 위험하게 플레이했거든요.
어, 잘 버팁니다.
지금 스피어 게이밍도.
그렇죠. 일단 교환이 됐는데 HakuNa가
아니, HakuNa 안 가도 되는데.
어?
이번에 트레이드가 안 됐습니다. 일방적으로 잡혔고요.
와, 근데 이거는 사실은 스피어 게이밍이 좀 망했어도 이상하지 않을 라운드인데.
그렇죠. HakuNa 선수도 다시금 그렇게 싸울 필요가 없었는데 그래도 retake 가죠.
네, 항상 retake를 할 때마다 그렇게 좋았던 기록이 없었는데 아, 이러면
어,
어,
측면에서 끝냅니다. 아, 일단은 사이트 내부 쪽으로 들어가는 retake하는 과정 자체가 상당히 쉽지 않습니다. 이, 이제 들어왔고요.
어, 이거, 어, 잠깐만요.
어,
이거 총기 떨구는 게 좋을 텐데요.
맞아요.
그렇죠. 그냥
자, 떠서요. 소리.
어, 잠깐만요. 이거 트레이더, 네.
가둬놔야 됩니다. 그냥
네, 자, 한 번 더. 와, 그런데 그 사이에 모두 정리가 됐습니다. ZIAN 선수 한 명만 희생이 됐고요.
뭐 활용하기에 따라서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네. 좀 더 안쪽에서 대응을 해야겠네요. 정확히 보질 못해서. 하나.
자, 지금 어, 근데 두 명이었는데요.
어, 졌어요? 아, 저거는 이제 그 뒷선수를 위한 그 peeking이었는데.
아,
네. 자, 이번에 뚫어내질 못했습니다. 역으로 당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세 명 남아있습니다, 이제.
그래도 일단 폭사는 불가피할 것 같고 그런
와, 야,
네.
와중에 스피어가 아,
이거 너무 아까운 라운드네요.
자, 지안과 서훈이 모두 정리합니다.
살아 있었을 때 그 스킬을 활용하면서 들어가는 retake의 완성도가 지금 일 대일은 잘 안 지거든요.
네 패배.
특히나 막 하코나라든가 몇 명의 선수가 일방적으로 맞질 않아요.
예. 자, 문제는
근데 이제 스킬을 쓰고 들어가거나 막아낼 때 그 완성도가 스피어 게이밍이 좋은 겁니다.
그렇죠. 어,
네, 이렇게 일단 retake 설치만 좀 막는다면 충분히 좀 더 많은 라운드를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자, Yamzzi가 메인 쪽,
어, HakuNa가 쓸어 담고 있습니다.
네, B쪽 메인 쪽을 틀어막고 있었습니다만 정리됐습니다.
A 다리가 또 안 맞으면 Yamzzi가 재미 볼 수도 있어요.
어?
아, Yamzzi가 가네요.
아, 네. 로네이 쪽이었습니다. 소리 선수가 먼저 잡아냈고요. 항상 retake 과정이 좀 결과로 라운드를 가져오지 못하는 상황이 많이 만들어졌었는데 자, 이번에 어떨지요?
또 자, 그래도 Healing 선수가 뒤에 많으면 내가 앞을 부셔줄게.
와, 그쵸. 그거 생각하고, 아!
네, 지안이 자, 와인팍 쪽에 있는 인원도 체크가 됐고요.
시간이 없네요.
아, 이게 항상 retake 과정에서 항상 이렇게 패배를 하게 됩니다.
아,
와,
아, 이 총도 중요한데.
맞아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Yamzzi가 한 번 더
이거는 좀
아, 또 메인으로 돌아요.
같은 위치예요.
또 메인으로 돌아.
예, 같은 위치입니다.
이거 근데 메인으로 선행이 잡혀 이런 거.
어, 근데 서은이 아,
아, 서우.
예. 그러니까 저런 거에 오늘 되게 많이 당황하거나 시간이 끌린다는 거죠.
네.
이러면 미드 병력들도 SeoeuN 때문에 계속 신경 써야 되는 상황이라 SeoeuN.
지금 실제로 YuH4 선수가 YuH4 선수가 휘둘리고 있죠.
그렇죠. 백사 쪽에 소리 선수가 아, 여기서 Yamzzi가 정리합니다. 칼날 폭풍도 있었는데 오래 버티진 못했습니다.
예.
실제로 B 사이트에서 SeoeuN 선수 궁 탄 거를 봐서 그렇지 저거 끊었는지 어쨌는지도 또 생각할 거였거든요, 수비는.
아, 트리플 킬.
예.
어, 네 명째 잡아내면서요.
자,
팔 대 사로 전반전 마무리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메인을 본인들로 연막으로 가리고 힘으로 들어가면 이게 좋은 결과가 나올 때가 더 있다는 거죠.
지금 이 순간 HakuNa 선수는 도태되어 있으니까
그렇죠. 잉여 병력이 될 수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숫자가 수비가 더 많은 장면을 연출할 수 있다는 얘기죠.
네. 자, 말씀해주신 대로 이게 꼼꼼하지는 않아도 들어오는 과정 자체가
어 그래도 교전으로
예.
가능해집니다. 이렇게 말이죠.
이것도 숫자를 압도하지 못했으면 안 되는 그림인 건데,
그렇죠.
HakuNa 혼자 남아있는 상태예요. 반해체 되어 있습니다.
예.
하늘
스피어는 그렇죠.
이거를 말하고 싶었어요. 제가 A나 B 한쪽으로 우리가 stacking한 곳으로 왔을 때 운을 기대는 게 나가는 것보다 확률이 더 높습니다.
선택과 집중.
이건 오십 퍼센트 확률이지만
그렇죠.
근데
역전진은 다 대비해요. 모든 팀들이.
네, 뒤쪽에 하쿠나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 근데 이건 스킬 타이밍과 조금 엇박자로 애매해졌어요.
저 황혼이 조금 아쉽게 됐 들어갔죠.
예.
네, 헤븐 쪽에 하늘까지 정리가 끝났습니다. 그런데
어어, 잠깐만요. 이게 총기가 뺏기고
아, 이런
아, 이게 나무 쪽에서 지금
체력 많으니까 조조 Yamzzi에게
상대방 총도 짧기 때문에
네, 헤븐 쪽에 세 명입니다. 일단 Yamzzi가 가장 많은 체력을 보유하고 있다 보니까 시간차로 Yamzzi가 들어와서 일단 정리했습니다.
아, YuH4
하지만 네, 반피 이하요.
언더 체크가 이제 됐어요. 이러면 어 이러면 할만해요.
그래도 EveR 선수의 존재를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죠.
그러게요. 어, 근데 에버 에버가 자신감 있게
EveR가 여기에서 치고 나가면요.
어, 해줘야 되는데.
그렇죠.
어, 해줬고. 근데 총을 떨구면 안 돼요. 어?
자, 지금 어?
어? 와, 저
어 설마요?
아,
육 남아있는 상태.
와.
자, 여기서 결국에 한 명 더 데려가는 Yamzzi였습니다.
<laughs> 여기서 HakuNa 선수가 이기면 진짜 예 대박인 건데
해줘야 됩니다.
네, 근데 이
각도가
과연
세트에
불리해요.
아,
아, 이번에도 SeoEun에게 막혔습니다.
이게 또 가디언이라 가.
오, 뒷걸음질 치면서
SeoEun이 두 명째! 와, 그래 살아있어요, SeoEun.
근데, 근데 SeoEun이 SeoEun이 백업 시간을 다 견뎌내가지고
이제서야 정리. 시간 오래 끌었어요. 맞아요. 시간 오래 끌었습니다.
지한도 안 싸워줍니다.
야, ZIAN도 안 싸고 Healing이 그 각을 채우는 거 봐요. 그러니까 이런 게 좋아요.
네.
스피어 게이밍이 딴 게 좋은 게 아니라
이런 게 합이죠, 합.
그러니까요.
브리핑만 보고 움직이는 것 치고는 되게 좋은 장면도 많았고요.
자, 일단
쉽게 말해서 게임 보는
어우.
와!
눈이 있죠.
밀어내고 들어오는 과정에서
아, 근데 저 옆라인 SeoEun 자리가 너무 좋아.
아, 절망입니다.
이게 SeoEun도 들어와 있어가지고 지금
맞아요. 이미 두 명이 빠르게 정리가 됐습니다.
SeoEun이 올라간 거 모르죠, 이거.
이러면 어렵겠는데 Yamzzi가 HakuNa마저도 잡아냅니다.
아, 마지막 희망이 하쿠나였고
변수 차단.
이제 스피어 게이밍은 결승까지 단 한 라운드 남아있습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안 싸워줘요.
네, 하나씩 정리가 됩니다. 아, 이러면 경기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대 영으로요. 스피어 게이밍 결승 진출, 그리고 동아시아 선발전에 나갈 수 있는 자격마저 가져갑니다.
네.